잘 나가지, 요.
좀, 좀 밀려났어, 우리가 순위에서.
<laughs> 잘 나가.
포친키 아무도 안 보인다.
아, 나 게임 사운드가 왜 이렇게 작아?
아니, 내 집인데.
근데 나는 64개만 있어 충분히 하던데?
방금 뭔 소리야?
나도 뭐 하는 거 없어.
뭔 소리야 방금? 방금 뭔 소리야?
방금, 꼬잉, 꼬잉, <laughs>
꼬르륵 소리 있는데?
<laughs> 뭔 소리야?
꼬르륵 소리 누구야?
누가 낸 거야?
나와.
저요.
꼬잉.
<laughs>
오, 기억이 안 나네요.
아, 네.
넵.
세운다고?
한번 확인만. 털려있다. 사람 있다. 핀. 쏜다.
아,
아이씨. 실화가.
로족에 있어?
어.
로저 핀 다시 찍어줄게.
2층 올라갔어요.
여기 위쪽 언덕 한번 봐줄래? 내가 지금 가려고 하는 쪽? 여기 이쪽 라인 없지?
네, 없어요.
거기에 없어. 안 보여. 아, 화면 또 어두워지네.
저,
이래가지고 새 거를 사야 된다는 거야.
저 위에서 내려와요.
뭐 화면 껐다 켜면 괜찮아지는데.
화면 껐다 키면 다시 밝아져? 아, 진짜?
아, 그 집에 있다.
처음 알아.
한 대. 담벼락에.
발견. 담장 뒤.
어.
확인.
아, 그 윗집에 다 몰려있으면 내가 좀 더 붙어볼게.
몇 명인지 모르는데.
일단 천천히 붙어볼게.
떨어졌다. 다시 하나 더 떨어졌다.
방금 소음기 쓴 애 누구야? 차 탔다, 차 탔다. 다시 차 탔다. 어.
나 각 좀 넓혀 있을게.
차 끌 거야, 얘네.
어디 쪽에 있어? 핑 찍어줄래? 맵핑?
안쪽 집이 안쪽 집.
아니, 그거 말고 맵.
차 간다.
파랑 핀 확인.
한 대.
아, 그냥 도망가고 있어?
안 돼.
네, 제가 빼고 있어요.
나이스, 푸시하자, 푸시하자.
하나 기절. 하나 지금 멈췄거든?
야, 형서가 타봐.
푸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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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오케이, 너가 그럼 봐줘, 포탑 봐줘. 핑 어디, 핑 찍어봐.
쟤는 어리버리 깐다.
언덕에 세움, 언덕에.
네.
이 위에 없지?
연막 같거든? 연막 뒤에 하나 있고, 차 뒤에 하나 있을 거야. 봐줘야 돼. 찾았어?
아직 안 보여.
연막 뒤에 있을 거야.
하나 기절 컷이요.
여기로 도망간 거 아니야?
물속으로 갔어, 물속으로.
아, 확인, 확인.
어디?
아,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아, 실수.
차 온다. 차 붙는다.
어디? 위치 좀.
핀 찍었다.
하나 기절.
쭉감? 차 어디 있어?
나이스.
세웠다, 세웠다.
언덕 위에 멈췄다.
핑 찍어봐.
아, 확인.
하나 더 기절. 더 있어.
핑 한 번만 더 가능? 연막에?
연막 뒤.
수류탄 던질게요.
살리겠다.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응. 뭐 필요해?
야, 내 뒤에 차 온다. 그쪽으로 간다. 터진다, 터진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개쩔.
어.
얘 밑에 세워, 밑에 세워.
그 삼뚝이다. 야, 쏘지 마봐.
뭐야?
담벼락. 폭 조심.
지붕이 딸피요.
나 내려왔어.
살릴게.
살려.
이거 오른쪽에도 있다. 소리 들었지?
뒤에 차.
집에 뛰어.
야, 뒤 190 차 움직인다. 너 새끼 자꾸 오려다 말아.
자, 프라이팬 개뿔.
아니, 왼쪽이 불안한데. 왼쪽 밀 것 같은데, 네, 돌아서.
그니까, 왼쪽이 좀 불안해가지고. 야, 여기 위에 집 밀자. 여기 왼쪽에 두 명이니까 여기 두 명일 거야, 최대.
오케이, 오케이.
민다. 이거.
지붕에 있어요.
지붕에 확인.
지붕 기절, 지붕 기절.
나 피 닦는다.
이제 저기서 올 거야.
피 닦는다.
여기 사운드요.
확인.
피 닦는 중.
몇 명 남았어요?
기절kill이야.
이거 엄띠님 쪽 째자. 가자. 다 같이 가자. 감.
네, 하나 더 있어요.
나 여기 볼게. 약간 주황핑 찍은 애들 올 건데.
차 탔어요.
네, 다크, 다크.
아, 쟤네가 걔네인 것 같아.
나이스.
그 우리 왼쪽에 있던 애들.
아파. 너무 아파.
그러지 말고 좀 역겨우니까.
<laughs>
하나 기절.
나 위치 내 쪽에서 각 안 나온다.
집 안에.
밖에 나왔다. 아, 제발 뚝배기 좀, 뚝배기 좀 안 돼?
하나 기절. 나이스.
왔다, 정면.
아, 뭐야. 난전, 난전.
야, 위치. 야, 뒤에도 있다. 뭐야.
천천히.
엉뚱한데.
머리 안 돼요?
이거 각 넓어. 나 성탑이 바로 손댈게.
아, 필. 어, 이게 안 죽어?
85쪽 조심.
어, 개필이야.
자기장 온다.
아, 수류탄 조심하고 밖쪽으로 이거 바깥쪽으로 이거 우리 좀 커져야 돼.
뺄 준비하자. 자기장 온다.
아, 렉 개심해. 연막 간다, 일단.
내 거 바퀴 쳤어? 바퀴 쳤어?
위치 몰라. 정아, 얘 왼쪽에 있던 애 어디 있었어?
큰 건물 모서리, 벽달.
차 뺄게.
음.
내 거 키 들어왔다.
아, 렉 개심해.
타. 다시 맨션 갈게.
태워줘.
저기서 한번 정비하자.
오래 있었어.
차 있어.
폭조심, 폭조심, 뒤로 빼봐. 능선 아래 빼봐.
아, 쟤 개피야. 발코니 개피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봐줘, 봐줘.
바로 살려, 바로 살려, 바로 살려.
나 손댈게.
가만있어, 가만있어. 살려. 엄태님 누우면 안 돼요.
2층 머리 안 돼요?
우리 절대 누우면 안 돼.
술탄? 술탄.
아니야. 좀만 더 빼자. 내가 뒤로 빼가지고 너네 봐줄게.
아,
뒤로 빼 이거. 한 턴씩 빼.
아니, 우리 차, 큰일 났네. 내가 여기 있을 것 같았어, 왠지.
아니, 쟤네 잡고 이거 빼던가.
얘는 언제 돌아왔냐, 이쪽으로.
말하려는 순간에 쏘네. 있을 것 같다, 말하려고 했는데.
있다.
자기장 1분이요.
2층.
아, 선풍기 틀어야겠다.
2층 하나 기절.
나이스.
하나 더. 야, 푸시해. 두 명, 둘 기절, 둘 기절.
확인, 확인, 확인. 이거 굳이 무리하게 안 들어가고 폭만 까도 된다.
방 안에 쪽에다가 2층 방 안쪽이랑 그리고 중간 방 쪽.
20.
아무도 안 죽냐, 씨발에.
사운드 버그 뭐야?
야, 밖에 하나.
밖에나 아우, 사운드 버그.
뭐야, 얘. 다,
끝났다.
야, 뭐야, 나랑 같이 보던 사람 어디 갔어, 이거. 아, 까딱하면 죽을 뻔했.
하나.
이거 지금 쟤네 기지 싸우고 있거든? 들리냐? 소리?
가, 가, 가. 나 차 하나 더 빼갈게.
아, 잠깐 꼈어.
태워줘, 태워줘, 태워줘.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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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존나 아파. 야, 어디로 가야 돼?
야, 앞에 싸우고 있다.
앞에 사람 있어요.
확인, 확인.
인서클이다. 여기 돌 뒤에 멈출 거야. 여기 사람이다.
일단 세워봐. 연막 깔아, 바로.
무조건 내 옆으로 안 와도 되니까 이거 일단 그냥
바로 연막. 연막 좀 까주세요.
네.
앞에서, 야, 아까 나 위치 확인, 아, 저기 누워있다. 나.
나이스.
쳐다보고 있네. 여기 돌 뒤. 우리 이거 지금 여유 있을 때 지금 이거 좀 더 땡기자. In circle까지.
어, 나 가는 중. 이거 연막 잘 깔고 가자. 무리하게 하지 말고.
애들 왔다. 연막 네가 간 거야?
어, 내가 깠어, 내가 깠어.
여기 일단 in circle이거든? 오른쪽 돌에 있는 애들 연막 까는 중. 이거 나 폭 하나 까볼게. 얘들아, 돌 쪽에다 폭 좀 던져줘.
오케이.
나 폭 이제 없음.
핑 찍은 데 차 있다.
확인. 아, 이거 너무 안 보인다.
여기 밑에 애들. 야, 여기 보인다. 씨.
핑 차 있는데 바로 컷.
돌쪽 떼는 중. 여기 돌쪽 끝났어?
야, 저 뛴다. 차 있는데 215, 215.
돌쪽?
아, 모르겠어.
차 확인.
차 움직여요.
나 누웠다. SE 140 조심.
차?
재용이 쪽 누가 한 명 봐줘야 돼. 태나 여기 보지 말고 재용이 쪽 봐줘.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살린다. 240.
여기 다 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기 라스트지. 방금 우리 쏜 애들이 라스트 같아.
여기 다 끝이야.
차 말하는 거야?
방금 저기 W에서 쏜 애들.
요 나무 뒤에 한 마리요.
자, 터트려 볼까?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야, 밀어, 밀어. 한 명이야.
어딨지?
차 뒤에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차 뒤 같은데? 아닌가?
아니면 돌 뒤?
수류탄 던졌다. 진입할 때 조심해. 나무 쪽에 던졌어.
나이스. 야,
나이스.
그, 아.
깔끔했다. 이번 판 졸라 잘했다.
아, 근데 진짜 개빡세네.